뮤지컬 보러 간당. 이야, 우와, 맛있겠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오, 예쁘다. 이 트리가 예뻐. 야, 짠. 라라라라라라. 와, 진짜 이번에도, 이번에도 있다. 이렇게 생겼어. 귀여워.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치, 없을 수가 없지. 와, 아이스크림 많이 준다.
그러니까. 어, 이거 진짜 완전, 진짜 도시 같다.
어, 도시다.
완전 도시다, 도시.
<laughs>
빌리 보러 가자, 빌리. 여기 묻었어. 뮤지컬 빌리. 빌리, 빌리.
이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적립 카드래.
성장 카드 왔네.
음, 뭐 줘요?
어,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 플립 메모지.
아, 메모지.
와, 멋있다.
대박이다.
빌리. 음. 아, 그래, 구경하자. 원래 이런 데는 엠지라고. 아니, 컵, 컵.
어.
컵이 오졌어.
컵 진짜 귀엽다.
컵 진짜 예뻐.
얼마야, 컵? 만 오천 원.
빨간색이랑.
씨, 다 털리겠다. 안 되겠다.
근데 이거, 나 이거 만약에 좋아하는 그거였다? 다 샀어, 나.
어, 완전.
아유, 폰 케이스 너무 예쁘다.
어, 저거 포스터 진짜 귀여운데?
그러니까, 하나 사야, 언니.
저 마스킹 테이프인가 저것도 너무 예뻐요.
어, 이거 미쳤다.
야, 이거 엠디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네. 이거 덕후들이 그거네.
카드가 완전 귀여워.
좀 귀엽다.
이거 보면 뭐 나중에 보면 뭔지 알아.
아, 그래. 빌리, 행복하렴.